300 나누기 98을 한번 해봐요. 몫과 나머지는 얼마일까요? 나누기는 묶기. 여기서 몇 개씩 묶어요? 98개씩. 자, 300을 보면 이미 묶여져 있죠? 100이 3개, 100개 묶음이 3개. 묶음을 여기서 풀어요?
이미 묶여 있는데 왜 풀어요? 묶음을 이용하면 되죠.
그렇죠. 묶음이 98개가 되도록 빼낼 것만 표시해 놔봐요. 100에서 2 빼면 98이니까 2개씩 색깔로 표시해요. 그럼 묶음의 개수 3. 이것이 몫. 나머지 개수 묶음당 2개씩 빠져서 남아있으니까 3 곱하기 2. 몫은 3, 나머지는 3 곱하기 2.